네, 안녕하십니까. 저녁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교재는 어른들 교과공부 2024년 제3기 네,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13과까지 있는데 제11과 오늘 다섯째 날 목요일 9월 12일입니다. 12과는 붙잡히시고 신문 받으심. 네, 연구 범위는 마가복음 14장, 요한복음 12장 4절로 6절, 로마서 8장 28절, 출애굽기 24장 8절, 예레미야 31장 31절로 34절, 스가랴 13장 7절인데 기억절이 있습니다. 기억할 수 있는 절이죠. 네, 마가복음 14장 36절 이르시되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인데 결론으로는 모든 사건은 마지막을 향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을 여시고 당신의 피로 세우실 새 언약을 주셨고 또 한 여인도 아름다운 마음으로 향유를 부어 장례를 준비하였습니다. 예수는 홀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지만 제자들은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은 악을 행하고 제자들도 모두 떠나갔지만 주님은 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군중의 조롱과 제자의 배신도 그분의 사랑과 메시아이심을 보여줍니다. 첫째 날 기억해야 할 사랑으로 예수님께 드린 여인의 선물은 주님을 배신한 유다의 비열함과 대조를 이루고 그녀의 아름다운 마음은 기억될 것이며 유다의 잘못도 후세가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 마지막 만찬으로 성만찬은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던 것처럼 예식을 통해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그분의 피로 새로 세우신 언약을 의미합니다. 셋째 날은 겟세마네인데요. 그분은 고난의 잔을 거두어 주기를 기도했으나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셨다. <coughs> 겟세마네의 여정이 분리를 상징하듯 제자들은 그분과 함께 기도하지 못했네요. 네, 우리도 역시 그런 상황이 오겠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인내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그 다음 넷째 날 수요일 어제 다 버리고 예수에게서 도망하니 메시아를 없애려는 인간의 뜻을 통해서 순한 이야기가 진행되지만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고 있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를 버리고 모두 결국은 떠나갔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예, 오늘 다섯째 날 9월 12일 목요일 너는 누구냐? <laughs> 저는 누구입니까? 궁금합니다. 마가복음 14장 60절로 72절을 읽어보라. 베드로의 반응과 대조적으로 예수님은 이 사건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비교해 보십시오. 그 차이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가?
마가복음 14장 53절로 59절에서 예수께서 산헤드린으로 끌려가 신문받으시는 첫 장면을 묘사하고 있다. 계속된 신문에도 아무런 소득이 없지만 지도자들은 계속해서 예수를 정죄하려고 노력한다. 복음서 기자는 그 증언들이 거짓이고 증거들이 일치하지 않았다고 기록합니다. 마침내 대제사장이 직접 나서서 예수님을 신문한다. 그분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으신다. 이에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하나님 앞에 맹세하게 하고 마태복음 26장 63절 그분이 메시아이신지 직접 질문한다. 예수님은 분명하고 공개적으로 자신이 메시아라고 인정하신 후 다니엘 7장 13절 14절을 인용하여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하늘 구름을 타고 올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대제사장은 이 말을 감당할 수 없어서 분노하여 자신의 옷을 찢고 유죄를 선언하며 공회는 즉시 정죄를 내린다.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침을 뱉으며 얼굴을 가리고 때리면서 예언을 해보라고 놀리며 예수님을 모욕하기 시작한다. 예수님께서 안에서 신문 받으시며 진실하게 증언하시는 동안 베드로는 밖에서 다른 이에게 거짓을 말하고 있었다. 아이고야, 나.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의 여섯 번째이자 마지막 샌드위치 구조의 이야기다. 여기서 평행하는 두 인물의 역설이 특별히 두드러진다. 예수님과 베드로는 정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다. 예수님은 진실하게 증언하고 베드로는 거짓을 증언한다. 베드로는 세 번 하인이나 구경꾼의 질문을 받고 그때마다 예수님과의 관계를 부인하고 심지어는 저주와 욕설까지 한다. 이때 수탉이 두 번째로 울었고 베드로는 그날 밤 자신이 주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예언이 문득 생각났다. 그는 무너지고 울었다. 여기에 놀라운 역설이 있다. 우리도 그러지 않을까요? 예, 지질이 다 그렇게 할 거라고까지 했는데도 그 상황에서 두려움과 약한 그 인간의 성정이 그렇게 해버리는, 예, 변명을 하자면 그렇게 돼버리는. 신문이 끝날 무렵 예수님은 얼굴이 가리우고 매를 맞으며 예언해 보라는 말을 듣는다. 누가 때리는지 볼 수 없게 하고 그분을 조롱하려는 것이었다. 바로 그때 베드로는 아래 뜰에서 주님은 부인하며 예수님의 예언을 성취하고 있었다. 결과적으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함으로써 그분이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묵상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을 따르지 못했던 경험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대는 어떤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까? 네.
비슷한 경험이 스쳐가거나 들었거나, 예, 적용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지만 때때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당신은 어떤 희망의 말을 해주고 싶으십니까? 예, 지금 각 나라 지금 대통령들 뽑고 각 나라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과 여기 미국을 이렇게 언뜻언뜻 뉴스나 또 우리 할아버지께서 뉴스를 잘 틀어놓으시니까 지나치다가 또 궁금한 이야기들이 많은데 요새 대통령 뽑는 11월에 미국은 그것 때문에 많이 서로 그렇고요. 이야기하는 것들이 한국에서도 또 비슷한 이야기들이 진행됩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인사청문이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사람들이 서로 자기와 합당한 그런 것을 하려고 거짓도 불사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교훈은 신문 앞에 그분은 진실하게 증언하셨다. 이에 군중이 예언해 보라고 조롱할 때 베드로는 밖에서 거짓으로 증언하지만 그조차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거짓말 하면은 거기서 벗어날 것 같은데 오히려 자기들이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동안 역사적인 이야기를 전부 그 방송이나 그런 언론을 통해서 사실인 것처럼 한 그 거짓말들이 세월이 지나니까 전부 다 드러나고 그거를 오히려 뭐랄까 약한 일반 사람들이 말하면은 마치 어떻게 해를 당할까봐 말을 못하고 그냥 살아왔고 단체로 이렇게 할 때는 과감하게 말하고 이런 양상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이제 숨겨지고 지나간 건데 본인들이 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이미 묻혀져 버린 옛 이야기라 생각했는데 자기들이 제발 저린다는 그 말하고 똑같이 예, 본인들이 이야기해서 그걸 더 불거지게 하는 것을 인사청문회 같은 데서 보게 됐는데 뭐 자세하게 알지는 못해도 거짓이라는 것은 알고 있죠. 요새는 유튜브가 전부 개개인들이 다 찍어 올리니까 적어도 사람들이 얼만큼 모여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는 보고 있지만 그거를 또 방송에서는 거짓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몇 번 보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랬는데 지금 그게 이제 어찌됐든 힘 있는 사람 때문에 묻혀져 버린 그 시간들을 다시 다 끌어내서 본인들 입으로 이야기한다는 게 참 아이러니가 하고 이 샌드위치 같은 그런 역할하고 베드로는 그런 것을 동시에 예수님과 비교해서 볼 때 샌드위치 같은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네요. 예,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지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따르지 못했던 경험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대는 어떤 경험을 했습니까? 저도 내면은 합니다. 벌써 이제 9분이 지나갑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원하지만 때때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당신은 어떤 희망의 말을 해주고 싶으십니까? 예, 무조건 성경 말씀을 들으시고, 예, 계시록에서 말한 것처럼 듣고 보고 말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그 계시의 이야기를 우리가 스스로 읽고 이해하고 또 읽고 이해하고 그러는 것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지혜를 주십니다. 영감의 교훈으로 베드로의 부인 베드로는 놀라고 당황했으며 군중들의 눈은 곧 그에게 쏠렸다. 베드로는 그 여인의 말을 못 들은 채 하였으나 그 여인은 굴하지 않고 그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고 말했다. 베드로는 대답하지 않을 수 없음을 알고 화를 내며 이 여자여 내가 저를 알지 못하노라고 말하였다. 이것은 그의 첫 번째 부인이었고 곧 닭이 울었다. 오 베드로여, 그렇게 빨리 그대의 주님을 부끄러워하다니, 그렇게 빨리 그대의 주님을 부인하다니. 시대의 소망 711페이지. 예, 이 시대의 소망도 다시 봐야겠다는 마음입니다. 예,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기 시작해야 된다는 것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말로서 또 생활로서 우리가 원치 않는 거짓을 증거할 때도 있지만 우리를 도우셔서 구름 타고 오시는 인자를 맞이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고난과 버림 당하셨지만 승리하신 메시아 구주이신 주님을 기쁨으로 맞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 제가 이제 성경 구절을 읽겠습니다. 14장 60절. 네, 14장 마가복음 14장 60절로 72절. 60절로 72절. 아, 이제 시원해요. 그리고 화재가 나서 재 같은 것이 날아다니는데 어젯밤에 여기 이 창문을 열고 커튼을 닫고 그냥 잤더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탄내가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좀 시원해져서 오히려 에어컨 안 틀고 열고 있습니다. 네, 시원한 바람이 좀 들어오네요. 예, 60장 72절. 청소를 이제 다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차분히 앉아서 아까 밖에 경치를 좀 보셨죠?
대제사장이 가운데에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가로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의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잠잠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가로되 네가 찬송받을 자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참람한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저희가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혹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우고 주먹으로 치며 가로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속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래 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비자 하나가 와서 베드로의 불 쬐임을 보고 주목하여 가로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가로되 나는 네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비자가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당이니라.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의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생각하고 울었더라. 네, 아멘. 예, 53장, 예, 53장 59절 앞에 조금 보면요. 네, 저희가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쫓아 대제사장의 집 뜰안까지 들어가서 하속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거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거가 서로 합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거하여 가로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오히려 그 증거도 서로 합하지 않더라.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그렇게 다니엘 7장 13절, 13절 14절, 다니엘 7장 13절 14절. 바로 앞이네요.
10장 13절 14절. 네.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 곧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그 나라는 폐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예, 예수님이 오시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밤도 함께 해주시고, 예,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 밤이 예, 이렇게 깊었는데 창문 열어놓고 시원한 이 바람을 느끼면서 하니까 너무 좋으네요. 네, 예수님의 그 밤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오늘 밤도 예, 편하게 주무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